안녕하십니까, 소방관 삼촌입니다. 최근에 읽은 책에서 용서하지 못하는 자 사랑하지 못한다 라는 글귀를 보고 감명을 받아서 지금까지 마음에 담아왔던 댓글들을 한번 읽어보고자 합니다. 댓글들은 제가 나온 영상들, 커뮤니티 글, 그리고 뉴스 등에서 가져와서 정리했습니다. 첫 번째입니다. 참신하긴 얘는 그냥 충주시 아류작이다. 충주시 그만 따라해라. 꼴보기 싫다. 앞으로 저만의 색깔이 더 담긴 영상들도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용서합니다. 근데 이거는 용서할 게 아니라 저를 위해서 좀 충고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두 번째입니다. 솔직히 근무 때 출동 몇 번 나가냐. 꿀방관들 징징거리는 거 꼴보기 싫다. 용서합니다. 아니, 그렇게 꿀이라고 생각하면 본인들이 직접 한번. 세 번째입니다. 예비 통구이.
같은 제복 입고 같은 일을 하다가 먼저 가신 임들이시여.